제국의 카인은 하나밖에 없는 소드마스터 칭호를 가지고 있었어. 저 지금 반란...
이 자식, 일단 제 뒤로 숨으세요.
어, 다행이에요. 일단 제가 무기를 구해 무기 슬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강화 버튼을 눌러보세요. 강화 성공! 잘했어요. 또 제 그리고 무기는 가지고만 있어. 자, 이제 이곳에 장... 와, 너무 잘했어. 이제 믿음직한 동료를 한 명 구해...
반가워요.
와, 좋은 느낌이 들어요. 아까 소환한 일 번 자리에 배치 우측에 선택한 영. 이제 모험을 떠날 준비를 해봐요. 그럼 건투를 빌어요.
레벨 up! Up!